아, 예. 어, 아들을 맨 처음 디벨롭 했을 때는요, 그 제 어린 시절의 기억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어, 저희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집에 혼자 있을 때가 많았고 그런 외로움을 느낀 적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어린 시절을 한번 영화로 재현해보자, 그때 그 감성을 영화로 보여주자로 시작이 됐는데 그런 내용으로 디벨롭을 하다가 그런데 내가 그렇게 외롭고 사실 되게 고통스러운 순간이었는데 그런 시간을 왜 부모님인 저한테 그런 시간을 갖게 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 내 얘기 말고 그 시절에 부모님은 어땠을까, 부모님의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써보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네, 그렇게 해서 아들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자은 배우님께도 제 질문 드릴게요. 어, 어떻게 보면 그 상대 배우가 정말 완전히 갓난 그 아이인 그 아역 배우 이연수 배우님이셨어요. 아까 여기 자리에 계셨었는데, 예. 그 혹시 어떻게, 왜냐면 이제 육아 만약에 경험이 없으시다면 진짜 사실 연기하기가 쉽지만은 않았을 어떤 상대였을 것 같은데 어떻게 연기를 하셨는지, 어떻게 이 워킹맘 그 역할 준비를 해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연수 배우님이 오셨는데 조금 답답해서 이제 나, 밖에서 나가시고 계시고요. <laughs> 음, 사실 저는 너무 엄마분이 여기 엄마도 계시겠지만 선배님도 엄마시고 근데 너무 제가 볼 때는 엄마 같지 않아가지고 제 자신이 이제 저는 이제 아기를 낳아본 적도 없고 아직 결혼을 안 해봐서 음, 뭐라고 얘기. 근데 한 가지 생각이 나는 건 이건 조금 상관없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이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오디션 대사가 좀 감정적으로 격한 거였는데 사실 그런 걸 좀 표현하는 게 힘들긴 한데 오디션을 바로 보기 전에 어떠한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근데 예전에 같이 알던 감독님인데 자기랑 같이 영화를 찍던 분이 갑자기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누구 번호를 알려달라는 그런 얘기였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너무 감정이 <laughs> 너무 너무 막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오디션을 봤는데 <laughs> 그래서 아마도 그 영화를 좋아했던 그분, 그분이 저를 오디션에 붙게 해주고 <laughs> 여기까지 오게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또 감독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그 어떻게 캐스팅하시게 되셨는지도 말씀 주시면은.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오디션을 봤을 때 대부분, 대부분 미혼인 분들이 오셨어요. 근데 심지어 그 결혼을 하신 분들도 오셨는데 그 중에 가장 제 입장에서는 어머니 같으셨어요. <laughs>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 있, 있었었고, 예. 예, 아마 그때 그 전화를 받았던 그 경험이 정말 감정에 들어가 있으셨던 게 아닌가, 오디션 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 영화를 보면은 어, 그냥 굉장히 정말 그 폭풍 같은 상황이잖아요. 그 한정된 공간 안에서 긴장감이 엄청난데, 근데 음악은 너무너무 고요해요. 그 이제 모차르트 협주곡을 쓰셨는데 어떻게 그런 그 굉장히 대비되는 음악을 쓰신 계기가 있나요?
음, 일단 아이를 그 재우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했, 했어요. 시나리오를 생각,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보통 저 실제로 자가용에서 노래를 틀어놓고 드라이브를 하면서 아이를 재우는 부모님들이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아, 그렇게 하면 좋겠다 했고, 그 음악은 아무래도 자장가, 자장가이기 때문에 좀 잔잔한 노래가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여러 노래들을 듣다가 네, 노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또 이제 추가 질문은 또 객석에서 한번 받아보도록 하고요. 다음엔 이제.